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기경찰 리포트 허지선 경장입니다. 앞으로 한 주간 경기도에서 있었던 각종 사건 사고와 유용한 치안 정보를 도민 여러분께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김종양 경기지방경찰청장은 지난 17일 오전 광주경찰서 치안 현장을 찾아 경찰관 140명과 지역 주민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소통과 화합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김 청장은 광주서 협력단체장들과 접견을 시작으로 지역 봉사활동에 기여한 김한나 다문화 치안 봉사단장 등 3명에게 감사장을 전달하고 업무유공자 이은옥 경위 등 3명에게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는 현장 경찰관과 지역 주민의 생생한 목소리를 통해 광주 지역의 안전과 경기경찰의 나아갈 방향에 대한 토의가 이뤄졌습니다. 김 청장은 주민들이 느끼는 불편을 해결해주는 것이 경찰의 임무라며 경기경찰이 도민의 자랑이 되기 위해 다 함께 노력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최근 경제 사정이 나빠지면서 고의로 교통사고를 낸 뒤 합의 명목으로 돈을 가로채는 이른바 보험 사기가 빈발하고 있습니다. 실제 보험 사기 장면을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어두운 밤, 갑자기 차량에 뛰어들어 부딪히는 남성. 경기지방경찰청 교통범죄수사팀은 교통법규를 위반하거나 지리에 익숙하지 못한 운전자를 대상으로 총 17회에 걸쳐 교통사고를 낸 이모 씨 등 보험사기단 9명을 검거했습니다. 이들은 일반 통행길에서 역주행하는 차량에 뛰어들거나 고가의 부품이 장착된 차로 사고를 일으킨 뒤 일반 수리비의 몇 배에 달하는 돈을 수령하기도 했습니다.
보험 처리해요. 나 그냥 신고하세요. 보험 처리하게.
또 이들은 보험회사가 보상금을 적게 지급하거나 고의사고 의문점을 제기하면 수시로 민원을 제기하고 직원을 협박해 고액의 보험금을 수령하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보험 사기 현장. 학생 한 명이 차가 근처에 오자 바퀴에 발을 집어넣고는 비명을 지르며 주저앉습니다. 이 학생들은 교통사고를 당했다며 경찰에 신고했지만 차량이 지나가면 차량에 뛰어드는 수법으로 보험금을 청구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의심스러운 교통사고가 나면 당황하지 마시고 신속히 경찰이나 보험사에 신고 접수하고 차량 블랙박스 영상이나 주변 CCTV를 먼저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험 사기꾼들은 주로 교통법규를 위반하는 운전자를 표적으로 삼기 때문에 평소 교통법규를 잘 지키는 것도 이러한 범죄를 당하지 않는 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학교 폭력의 30%가 새학기에 꾸려진 3, 4월에 발생한다고 합니다. 바로 학생들 간 서열 다툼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학기 초 학교 폭력을 잡기 위한 학교 전담 경찰관의 기발한 활약을 소개합니다. 시흥시 정왕동 소재의 한 카페. 제복을 입은 경찰관과 학생들이 함께 게임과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시흥서 학교 전담 경찰관이 청소년들의 선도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카페입니다.
경찰관으로서 학생들에게 다가가기가 쉽지 않았었는데 이렇게 휴카페를 운영하면서 학생들과 좀 더 친숙해졌습니다.
작년 3월부터 운영된 이 카페에서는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청소년들이 전담 경찰관과 상담을 할 수 있습니다. 차와 간식도 무료로 제공되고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선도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친구들과 공부와 운동도 같이 하고 악기 공예 등 다양한 문화활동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점심시간, 복도를 돌아다니며 일일이 손 인사를 나누고 학생들에게 힘을 불어넣는 이천서 학교 전담경찰관. 범죄 예방 교육과 상담을 해주기 위해선 무엇보다 아이들의 마음을 여는 게 중요합니다.
매주 나오셔서 하시는 거 보니까 되게 친근해지는 것 같고요. 그리고 되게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는 것 같아요.
3년 전부터 학교에 배치돼 학교폭력 근절을 위해 노력해온 학교 전담 경찰관들. 한 명이 평균 10곳이 넘는 학교를 맡아 인력은 부족하지만 번뜩이는 아이디어와 열정으로 매년 학교폭력 신고 건수를 줄여나가고 있습니다. 최근 여성의 사회 진출이 늘면서 경찰에서도 여성 경찰관들의 활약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경기경찰청으로 전입한 신임 경찰관 중 남자보다 더 강한 여경들이 있어 화제라고 합니다. 첫 번째 주인공은 경기도 하남경찰서 하남지구대 신현나 순경. 신순경은 태권도와 유도 등 도합 9단의 고수로 각종 국제대회에서 수상한 경력도 있다고 합니다. 신순경은 본인의 특기를 살려 약자를 보호하고 도와줄 수 있는 경찰관의 길을 택했습니다. 두 번째 주인공은 합기도 5단의 안산 단원서 권현주 순경. 전국 합기도 대회에서 4번의 은메달을 획득한 권순경은 지난 1월 폭행 사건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그 실력을 발휘해 체포에 저항하는 피의자를 검거하기도 했습니다.
권현주 순경은 신입 여경에도 불구하고 사건 처리할 때 그런 당찬 모습을 보면 남자 경찰관보다 더 체포도 잘하고 업무 능력이 수월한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종합무술 8단의 고양서 최서호 순경, 복싱 8년 경력의 핵주먹 여경으로 통하는 시흥서 민소라 순경, 태권도 5단의 부천소사서 김은설 순경, 그리고 김연아 선수의 훈련과 재활 트레이너였던 여주서 장남진 순경도 현장에서 맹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신임 여경들의 멋진 모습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경기경찰 리포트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